이론서부터 풀이를 시작해도 될까요? 네, 이론부터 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교재 136페이지이시고요. 136페이지. 네, 자, 이론 1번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 중 재고자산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재고자산 매입 시 발생하는 부대비용은 취득원가에 가산한다. 맞죠? 네. 재고자산의 수량 결정 방법 중 계속기록법을 적용하면 기말 재고자산 수량이 정확하게 계산되고 실질재고조사법을 적용하면 매출 수량이 정확하게 계산된다. 반대로 됐죠. 계속기록법은 장부만 가지고 계산하는 거니까, 장부를 가지고 계산하는 거니까 매출 수량이 맞고, 실질재고조사법은 실제로 가서 조사를 해야 되니까 기말 재고 수량 파악이 정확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clears throat> 감모 손실은 정상과 비정상 나눠진다 그랬고, 정상적이면 원가에 포함, 비정상이면 영업외 비용으로 처리를 하게 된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거래에 대한 회계 처리를 정확히 하였을 경우 영업외 비용에 포함되는 것은, 그러면 영업외 비용은 뭐뭐뭐뭐 있다 그랬죠? 이자 비용, 기부금, 무슨 무슨 손실, 기타의 대손상각비. 맞죠? 네, 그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매출처로부터 받은 약속어음을 금융기관에 매각거래 조건으로 할인받았다. 그럼 할인료를 뭐라 해죠? 어음을 할인했을 때 뭐라 해요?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라 해요. 그쵸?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라 하니까 손실이 발생을 한다. 보기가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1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냥. 그쵸? 네. 2번은 매입처에 지급한 건 우리는 지급어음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걸 팔든지 말든지 우리 회사랑은 상관이 없어요. 우리는 만기 때 돈만 지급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회수를 못하게 됐을 때는 그냥 대손상각비가 생기는 거죠. 그렇죠? 대여금이나 미수금이면 기타의 대손상각비가 생기니까 문제가 있겠지만, 그 다음에 조기 상환하고 일정 비율을 할인받으면 매입 할인이라고 하는 거니까 얘는 매입액에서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결산 수정분개로 반영하였을 경우 당기순 이익의 변동은 수정분개로 반영하였을 경우에요. 아래 사항을 추가해라 라는 얘기죠. 그렇죠? 추가해라. 그러면 첫 번째는 2%의 대손충당금을 설정하지 않았다. 그럼 2%면 11만 원이죠. 맞나요? 11만 원인데 그럼 11만 원을 설정해야 되는데 우리는 대손충당금이 얼마 있어요? 3만 원이 있으니까 우리는 8만 원만큼이 뭐가 생겨요?
비용이 추가돼야 되겠죠? 맞나요? 대손상각비라고 하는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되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가수금으로 회계 처리하였던 5만원에 대하여 원인이 파악되지 아니하여 결산 분개를 해야 하는데 하지 않고 있다 그랬네요. 아, 그런데 이건 조금 문제가 있다. 가수금은 우리 돈이 들어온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원인이 안 밝혀져서 우리가 돈이 들어왔는데 돈 5만 원만큼을 우리가 대변에 가수금이라고 해놨어요. 그렇죠? 맞죠? 네. 문제의 요지는 이 가수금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를 얘기를 한 건데, 그러면 가수금 5만 원이 없어지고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 뭘로 처리해야 돼요? 네, 잡이익으로 처리를 해주셔야겠죠. 그렇죠? 이해가 되시나요? 네, 요즘은 있을 수 없는 일이 거의 이런 상황이 생길 수가 없죠. 그래서 아무튼 이익이라는 게 5만 원이 생기게 됐다. 그래서 수익이 5만 원이 발생을 하였다. 결국은 우리는 3만 원만큼 이익을 어떻게 하면 돼요? 감소시키면 되겠죠? 이해가 되셨나요? 네. 가수금은 원인을 찾아야죠. 당연히. 그쵸? 결산일 전에 당연히 가수금 들어왔던 것들. 왜냐면 누구누구 누구 어떻게 들어왔는지 웬만해서는 다 알 수 있으니까. 네. 자, 그 다음 문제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회계 기준에서 분류되는 계정 과목 중 성격이 다른 것은 그랬어요. 몇 번이에요? 3번. 왜요? 네, 우리는 미지급이라는 표현이 들어가면 무조건 부채예요. 미지급은 내가 돈을 줘야 할 의무니까. 아시겠죠? 그 다음에 미교부 주식 배당금 자본 조정이죠. 감자차 손도 자본 조정이고, 그 다음에 자기 주식도 자본 조정 항목이에요. 아시겠죠? 이건 여러분들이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들어가셔서 확인하셨으면 쉽게 문제를 풀으셨죠. 공짜 문제였습니다. 공짜 문제. 자, 그 다음 문제 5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유가증권에 대한 일반 기업회계 기준의 설명이다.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유가증권의 종류에 따라 지분증권, 채무증권으로 분류한다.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은 공정가치로 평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만기보유증권은 상각후 원가로 평가하며 유효이자율법을 적용하여 상환기간에 걸쳐 배분한다. 네, 조금 어렵죠? 네. 유가증권 처분 시 발생하는 수수료는 비용 처리하지 않고 처분가에서 차감하는 거죠. 그런데 단기매매증권, 유가증권뿐만 아니라 모든 자산 처분 시 재비용 및 수수료는 무조건 처분가에서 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분할 때는 비용이 생긴다, 안 생긴다? 안 생긴다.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6번. 유형자산의 감가상각과 관련한 설명이다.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주 목적은 취득원가의 배분에 있다. 정률법은 감가상각액이 매년 감소하죠. 처음엔 상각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적게 하는 방식이 정률법이죠. 그쵸? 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네, 정액법, 정률법 두 가지는 제가 암기하시라 그랬으니까. 네. 정액법은 매년 동일한 금액이고 정률법은 처음엔 많이, 나중에는 점점점 적게. 네. 자, 그 다음에 문제 7번. 기업회계 기준의 손익계산서 작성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현금 유출입 시점에 관계없이 당해 거래의 사건에 발생한 기간의 수익 비용을 인식하는 발생주의에 따른다. 수익은 실현주의로 인식하고요. 비용은 수익이 인식된 기간에 인식한다. 관련 수익이 인식된 기간에 인식한다. 서로 연관된 수익 비용은 직접 상계함으로써 순액으로 기재한, 우리 회계는 순액으로 처리하는 게 전혀 없어요. 무조건 총액으로 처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상계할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문제 8번. 사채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사채란 채권자들로부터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이고요. 사채 발행과 관련해 직접 발생한 수수료는 발행가액에서 직접 차감하고요. 할인 발행 차금, 할증 발행 차금은 유효 이자율법에 의해서 상각하도록 되어 있고요. 시장 이자율이 액면 이자율보다 더 크면 사채는 할인 발행이 되겠죠. 할인 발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액면 이자율이 중요한 거죠. 그죠? 내가 지급하는 이자보다 시장, 남들이 주는 이자가 더 크니까 시장은 남의 이자를 얘기하는 거고 액면 이자율은 내가 지급하는 이자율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해가 되셨습니까요? 네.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공장에서 사용하던 밀링 머신이 파손되어 처분하려고 한다. 취득원가는 300만원, 파손 시점까지 감가상각 누계액은 150. 바로 처분하는 경우 100만원을 받을 수 있고 20만원을 추가 지출하여 수리하는 경우는 130을 받을 수 있다. 이때 매몰원가는 얼마인가? 어렵죠? 근데 그냥 공짜 문제예요. 매몰원가는 무조건 장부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매몰원가는 무슨 가? 장부가. 이미 과거에 지출한 거. 그러면 저는 얼마에 취득했다고요? 300만 원에 취득해서 감가상각 누계액이 150이니까 150만 원만큼을 썼죠? 그럼 남아있는 가치는 150 정답. 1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매몰원가라고 하는 말은 내 무슨 가를 얘기한다? 장부가를 얘기한다. 그러니까 유형자산의 장부가액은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액을 장부가액이라고 한다.
감가상각 누계액은 지금까지 쓴 거니까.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제조원가 명세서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은? 제조원가 명세서에 포함되지 않는 건 제가 무조건 암기하시라고 그랬어요. 세 가지. 뭐뭐뭐? 기초제품, 기말제품, 매출원가. 맞나요?
네.
네. 기초제품, 기말제품, 매출원가 세 가지는 제조원가 명세서에 없습니다. 제조원가 명세서는 재공품 계정하고 동일하다. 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제조부문 Y에 배부되는 보조부문의 제조간접비 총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단계 배부법을 사용하고 A 부분을 먼저 배분할 것, 이렇게 되어 있네요. 시험 문제 실제 이런 게 나오면 그냥 일단 패스하세요. 그리고 뒤에 있는 거 먼저 다 풀으시고 나중에 시간이 남으시면 풀으러 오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저는 일단 무조건 다 풀어드려야지 되니까. 자, X하고 Y가 있어요. 그렇죠? X, Y가 있고 보조부문 A, B가 있고. 그러니까 A에서 발생한 걸 X, Y한테, B에서 발생한 걸 X, Y한테 나눠줘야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리고 무슨 법으로 한다고요?
네.
단계 배분법. 그럼 자기 부문 발생 원가는 크게 의미는 없어요. 40만 원, B, Y가 60만 원, 그 다음에 30만 원, 40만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배부 기준이 A의 배부 기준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A의 배부 기준은 A는 X의 20%, 그 다음에 Y의 40%, 그 다음에 B의 40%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B는 X의 30%, Y의 50%, 그 다음 A의 20% 이렇게 되어 있죠. 맞나요? 제가 X, Y 자리, A, B의 자리를 바꿨어요. 뒤로. 제가 문제 푸는 걸 항상 이런 식으로 풀어드려가지고, 그래서 제가 설명해주는 틀대로 바꿨고요. 단계 배분법인데 누구를 먼저 배분한대요? A를 먼저 배분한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럼 A는 전부 다 줘야죠. A는 자기부문 발생액이 30만 원이 생겼고, 그럼 20%, 40%, 40% 이렇게 가면 되니까 3, 2, 6, 6만 원, 그 다음 3, 4, 12, 12만 원, 3, 4, 12, 12만 원 이렇게 갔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누구를? B를 배부를 해줘야지 되는데, B는 자기 부분 발생액이 얼마? 40만 원. 그리고 A로부터 12만 원이 왔죠. 그래서 B는 52만 원을 가지고 배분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A한테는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이게 너무 중요한 거죠.
이해가 되셨나요? A는 이미 배분이 끝났기 때문에 배분해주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3대 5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얘한테 20%는 안 가니까. 안 가는 거니까. 단계 배분법이니까. 그러면 각 합제 하시면 돼요. 나는 30%, 그러니까 0.3 곱하기 우리 둘의 합은 0.8 분의 52만 원. 이해가 되시나요? 그 다음에 Y 거는 그러면 어떻게 돼요? 0.5 곱하기 0.8 분의 52만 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해가 되셨습니까요? 그러면 8, 6, 6, 5니까 3, 6, 18, 3, 5, 15, 19만 5천 원인가요? 5, 6에 30, 5, 25, 32만 5천 원이요? 맞나요?
네.
이렇게 배분이 되겠죠? 네, 이렇게 배분이 될 거고, 문제에서 물어본 것. Y에 배부되는 보조부문비, 제조간접비. Y에 배부되는 보조부문비는 A에서 12만 원이 왔고 B에서 32만 5천 원이 왔으니까 44만 5천 원이 정답이 되겠네요. 이해가 되셨습니까요? 어렵죠? 이게 단계 배분법이에요. 단계 배분법. 아시겠지요?
네.
네. 한 번 더 풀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자, 뒤로 한 장 넘어가 보겠습니다. 원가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분류할 수 있다. 다음 중 원가 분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산화 여부에 따라서 제품 원가와 기간 원가로 분류할 수 있고요. 원가 행태에 따라서는 어떻게 했죠? 고정비, 변동비. 맞나요? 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13번. 부가세법상 면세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면세는, 자, 택시가 나왔는데 여객 운송은요. 여객 운송은 시내버스, 시외버스, 지하철, 그 다음에 일반 고속버스가 면세예요. 시내버스, 시외버스, 지하철, 그 다음 일반 고속. 그 외에는 모두 다 과세입니다. 부가세가 모두 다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고속 말고 우등고속, 프리미엄 고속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 뭐 KTX, 택시, 뭐 항공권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과세다. 이해가 되셨죠? 네. 그래서 1번이 정답입니다. 택시는 과세입니다.
택시는 부가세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택시 카드로 결제해 보시면 공급가액 얼마고 세액이 얼마인지 나와요. 영수증에. 아시겠죠? 네. 하지만 매입세 공제는 받을 수 없습니다. 택시는. 아시겠죠? 부가세는 내지만 매입세 공제 대상은 아니다. 네. 자, 14번 현행 부가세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틀린 것은 부가세는 전단계 세액공제 방법을 채택하고 있고요. 주사업장 총괄 납부 시 종된 사업장은 부가세 신고와 납부 의무가 없다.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요, 머릿속에 다 알아두세요. 신고는 각각 해야 돼요. 납부와 환급에 대해서만 주사업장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 제가 사업장이 하나, 두 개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얘가 주사업장이라 했고 얘가 종된 사업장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부가세 신고할 때는 신고는 어떻게 해요? 얘도 신고해야 되고 얘도 따로따로 신고는 해야 돼요. 그런데 그러면 신고를 했으니까 내야 할 세금이 얼마입니다가 계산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한쪽은 내야 하고 한쪽은 만약에 환급받아야 한다. 그럼 그걸 그냥 묶어서 환급을 아예 그냥 빼고 난 나머지만 납부를 하시면 됩니다. 주된 사업장에서 납부와 환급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종된 사업장은 납부 환급만 안 하는 거고, 신고는 무조건 사업자 등록번호별로 따로따로 신고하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주사업장 총괄 납부 나오면 신고는 각각, 납부와 환급에 대해서만 주사업장에서 납부와 환급이 이루어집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부가세는 영세율 혹은 10%죠, 무조건. 네. 자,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의 정정사유가 아닌 것은 도메인이 바뀌면 회사 이름이 바뀐 거랑 똑같죠. 인터넷 쇼핑몰은. 그렇죠? 네. 그래서 당일날 바로 변경해 주셔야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공동사업자의 구성원 또는 출자 지분의 변동이 있는 때, 아, 이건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 공동사업자가 하나가 생겼어요. 그러면 대표가 둘로 나눠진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정정을 해야 하겠고요. 그 다음에 증여로 인하여 사업자의 명의가 변경되는 때, 증여로 인하여 사업자의 명의가 변경이 되게 되면 한 사람은 폐업신고를 해야 하고요. 한 사람은 개업신고를 해야 합니다.
증여와 상속이 조금 달라요. 상속은 어떻게 해요? 하시던 분이 돌아가셔서 제가 맡게 되는 거죠. 그럴 때는 대표자 변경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정정이 가능한데 증여는 이 사업을 내가 너한테 물려줄게 해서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물려주는 사람은 폐업신고를 해야 하고요. 물려받는 사람은 얘를 다시 개업신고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요? 네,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까 거보다는 조금 더 어려웠나요? 앞에 회차보다는? 그쵸? 네. 개수들을 한번 세보실까요?